펼쳐진 무별 아래 속히 위험을 내리사 내정으로 악한 것을 물리치리. 악령이 소멸하고 정기가 모이도록 하늘의 칙명을 외우니 율량을 듣고 물러거라.
빛이 들어왔어! 역시 태의 나침반은 증폭장치였어. 이 힘만 유지하면 승산 있어.
힘을 유지하는 건 내게 맡겨.
그러지.
다들 물러서.
이 한 몸 바쳐 천선을 지키고 지면을 봉인하노라.
야차 일족은 이 세상을 위해 싸우리. 금붕대장 입진!
조심해.
위험할지도 모르는데 꼭 가야겠느냐?
이곳을 지키는 100여 년 동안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습니다. 무명야차 일만큼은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가다간 다 당신의 힘이! 방금 진짜 아슬아슬했어. 항마대성이 못 빠져나오는 줄 알았다고. <laughs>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음.
무슨 생각이었는지는 알겠어. 하지만 됐어. 하루 이틀 한 생각도 아닐 테니 우리가 설득한다고 바로 생각이 바뀔 리 없지. 우리의 전략은 마지막까지도 통일되지 않았네. 그래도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건 다 당신 덕분이야. 우리 모두를 구해줘서 고마워.
아니, 그건 나 혼자 한 게 아니야.
천만에. 다들 다친 곳은 없지만 체력 소모가 심한 것 같네. 일단 푹 쉬자고. 당장 여길 떠날 필요는 없어. 난 이 근처에 다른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올게.
아, 가버렸네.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야란은 자신이 기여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 건지도 몰라. 항마대성이 우리를 구했다고 믿는 거지. 은혜를 입은 입장에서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는 거야. 항마대성은 설득하기 어려운 타입이니까 야란도 설득하는 걸 포기한 것 같아.
소, 지금 널 혼내고 있는 거야.
아니거든?
틀린 말은 아니니 불만 없어. 너희가 말한 의견 한번 생각해볼게.
정말요? 다행이에요. 큰일을 해낸 느낌이네요. 아찔한 상황이었어. 한 사람이라도 없었다면 빠져나오지 못했을 거야. 우리 중 단 한 명도 잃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어, 맞다. 소머리 청년이 아직 안 깨어났잖아. 영영 못 일어나는 건 아니겠지? 어서 보러 가자.
아우, 잘 잤다. 에? 뭐야? 왜들 그렇게 쳐다봐?
어디 불편한 데는 없어요?
머리는? 머리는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불편한 곳 있으면 말해주세요.
<laughs> 안 그래도 바보인데 머리에 충격을 받으면.
무슨 소리야? 이 몸은 멀쩡하다고. 푹 자고 났더니 온몸에 힘이 넘쳐. 뭔가 잊어버린 느낌인데. 아, 참. 어? 우리 지하에 있던 거 아니었어? 어떻게 올라온 거지?
말하자면 길어요. 나중에 말해줄게요. 이토 씨, 이번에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던 건 이토 씨랑 시노부, 그리고 우시가 최선을 다해 도와준 덕분이에요. 저 때문에 이 일에 말려들었는데 괜찮다면 제 사과를 받아주세요.
그런 말 마. 우리를 도와줬으니 보답하는 게 당연하잖아. 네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지금 리월의 감옥에 있었을 거야.
말은 똑바로 해야죠. 형님은 감옥에 있고 전 밖에 있었겠죠.
<laughs> 맞아. 그럼 새 친구를 사귄 셈 치죠 뭐. 축하의 의미로 같이 리월항 가서 구경도 하고 식사도 해요. 어때요?
그거 좋네. 밥 이야기 하니까 갑자기 배고프네. 걸을 힘도 없어.
저도 배고파요. 그럼 선배, 바로 출발할까요?
우와, 나도 갈래. 나도, 나도. 어? 알았어.
그럼 이나즈마 친구들은 나한테 맡겨. 너도 어서 가서 쉬어. 정말 고생 많았어. 야란이 지금 없네. 차 대접하기로 한 건 없던 일로 쳐야겠어. <laughs>
뭐? 그렇구나. 응. 좋아, 전달해줄게. 여행자, 땅딸보, 우시가 너희한테 할 말이 있대.
뭔데, 뭔데?
저도 들을래요.
그럼 나도 들을래.
<laughs> 좋아, 그렇게 하자. 우시 녀석, 생긴 건 그래도 정말 섬세하고 따뜻하잖아? <laughs> 의외야.
심오한 이치일수록 단순한 법이잖아. 우시가 한 말이 아주 유용할 거라고 생각해.
맞아. 이 일은 우리에게 맡겨.
이토 씨, 시노부, 우시, 그럼 갈까요?
좋아, 배 채우러 가자고!
나중에 봐.
다 끝났어?
별건 아니고 친구들 배웅해주고 왔어.
아직 있었네. 그 이나즈마 친구들은 연비를 따라가던데 리월항으로 간 거겠지? 너희는 같이 안 가?
소랑 할 이야기가 남아서.
그럴 줄 알았어. 주변을 둘러봤는데 아직까지 이상한 점은 없어. 우선은 일단락된 것 같네. 이제 남은 건 비밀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는 건데. <laughs> 멀리서 온 두 손님이 비밀을 잘 지켜줬으면 좋겠네.
알았어. 우리도 입단속 시킬 테니까 걔네한테 무슨 짓 하면 안 돼.
어? 들켜버렸네. <laughs> 장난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 일은 모두가 도와준 덕분에 잘 해결됐어. 절대 잊지 않을게. 지하의 그 기괴한 공간이 어떻게 생겨났고 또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존재했는지는 내가 계속 조사할 거야. 모든 일의 배후에 알려져서는 안 되는 이유가 숨겨져 있을 거란 예감이 들어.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누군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어. 덕분에 살았지만 상대방이 누구인지 전혀 파악 안 되는 걸 봐서 엄청난 인물인 게 분명해. 안심해. 지금은 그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니니까. 보고해야 할 일들이 있어서 나도 리월항에 가봐야겠어. 먼저 가볼게.
잘 가, 야란.
내가 기다리는 걸 알고 있었어? 아, 그렇군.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 시간 괜찮으면 같이 가줬으면 해.
어디 가게?
야차와 관련 있는 곳. 앞으로 더 가면 사람들이 동작을 위해 지은 사당이 있어. 무언가 깨달은 바가 있어서 여기로 온 것일지도 몰라.
그 지하 공간에서 깨달은 게 있는 거야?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 부사를 보니까 과거로 돌아간 듯한 착각이 들었어. 야차의 일생은 좋게 말해서 용맹한 전사의 길을 걷는 거지만 사실은 평생 사륙만 하는 것에 불과해. 극한의 전투에서 죽음을 맞이한 건 부사에게 있어 좋은 일일지도 몰라. 나 역시 마찬가지야. 오랜 시간 살아오면서 누군가를 구하다 죽을 수 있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건 나도 미쳤다는 걸지도 모르지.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맞아. 우시가 전해달라고 했어. 아주 중요한 말이야.
어?
우시는 오니를 쫓는 능력이 있어서 원래 오니를 막는 용도로 쓰였는데 이토를 만난 뒤부터 쭉 이토를 따라다녔대. 우시는 일반적인 원칙 같은 건 잘 모르지만 함께 있으면 즐거운 사람과 동행하면 되는 거라고 했어. 이 세상에 애초에 우리가 지켜야 할 규칙 따위는 없는 걸지도 몰라. 그래서 우시는 <laughs> 그래! 신의 눈을 가진 사람은 네 힘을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잖아.
하... 부사랑 다른 녀석들이 할 법한 말이군. 녀석들은 세상이 평화로워지면 인간 세상의 삶을 살 거라고 했거든. 태위 나침반에서 본 부사는 미쳐버린 상태였어. 금붕은 나고 민호는 심원 대장을 가리키지. 그 외에 락원 대장 벌란, 화서대장 응달도 있어. 부사와 야란의 선조는 지하에 남았어. 야란의 말은 모두 사실이야. 나와 그녀의 제안 모두 단점이 있지만 둘 다 틀린 것은 아니지. 너희의 도움이 없었다면 나도 이렇게까지 못했을 거야.
그 정도로도 충분히 대단했는걸.
연비와 야란 말이 맞아. 난 계속 최악의 상황을 고려했어. 그때 제군께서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난 빠져나오지 못했을 거야. 결국 다른 사람의 손을 빌린 거지.
그건 당연한 일 아니야? 너랑 종려는, 아니 암왕제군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잖아.
어. 공간을 빠져나오던 순간 부사의 남은 기억이 어렴풋이 느껴졌어. 그를 기억할 사람이 하나 늘어난 건 좋은 일이야.
민호, 어디 갔다 왔나?
아, 야차 형씨, 그것도 오락가락하는군. 몇 번이나 말해, 난 백양이야. 자네랑 칭함에서 싸우던 술사라고.
백양. 백양? 당신이 백양이면 난 누구지?
아, <laughs> 나도 자네 이름으로 부르고 싶다네. 여기 같이 남기로 했는데 서로 이름도 모르면 너무 안타깝잖아.
여기 남는다고? 안 돼. 당신은 나가야 돼.
아, 야차 형씨, 무슨 소리인가? 우린 영원히 이 지하에 남기로 마음 먹었잖아. 후회하는 거 아니지? 그 봉인은 깰 수 없어.
봉인. 아, 그래. 난 이곳에 싸우러 온 야차야.
이봐, 이봐, 괜찮나?
다친 꼴을 보니 얼마 못 살겠군.
하, 둘만 남았는데 자네까지 죽으면 어쩌나? 하, 오늘 이 지하에서 가족들을 봤어. 나도 드디어 미친 건가?
백양, 집에 가고 싶나?
융소를 지상에 남겨두기로 했으니 당연히 집에 가고 싶지.
나도 가족이 있겠지.
형제 자매라면 있겠지.
형제 자매라. 그럴지도. 난 누구고 내 가족은 어디 있을까?
난 이봐, 왜 그래? 조금만 버티게. 여긴 우리 둘뿐이야. 자네 먼저 가면 안 된다네.
금붕, 너야?
금붕이라니, 기억력하고는 참.
이런 모습으로는 너희를 볼 면목이 없는데.
이봐, 이봐.
봐, 저기 사람이 있어. 이 사람들은 나의 생각났어. 너희는 형제 자매들이 날 데리러 왔어, 백양.
정신이 들어? 적어도 자네 이름은 알려주게.
형님!
부사 형님!
이봐, 부사. 부사.
난 내 이름은 부사, 찰나에 덧없는 삶, 무엇이든 바치리라는 뜻이지.
오늘 너무 많은 말을 한 것 같네. 하지만 너와 이야기할 땐 많은 걸 숨길 필요 없지. 하늘의 뜻이라는 걸 느껴본 적 있어? 삶의 가능성, 죽음의 도래, 그 어떤 거라도 말이야. 오늘에서야 깨달았어. 그게 야차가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재난이라는 것을.
소...
상관없어. 제군도 네가 증인이라고 하셨으니까. 벌란, 민호, 응달 모두 목숨을 잃었고 부사의 행방만 알 수 없었어. 마음에 계속 걸렸던 일이라 위험한 걸 알면서도 층암에 갔지. 마침내 층암 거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게 됐으니 그때의 일을 매듭지을 수 있겠군. 공간을 떠나기 전에 돌 하나를 주었어. 밖으로 갖고 나오면 그 돌을 부사라고 생각하고 동작의 사당에 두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못 갖고 나왔어.
동작은 1000년 전 마신 전쟁에서 죽음을 맞이했어. 그는 우리 중 누구보다도 젊었지. 그가 전사했을 때 부사는 아주 슬퍼했어. 하늘을 뒤덮은 새들이 땅으로 떨어지듯 수많은 야차가 죽고 다쳤어. 부사, 백양, 그리고 수많은 장병들은 영웅. 좋은 말이야. 재앙은 끝이 없지만 속세에는 정이 있지. 네 말대로 오늘부로 천하의 영웅은 길을 잃지 않으리.